나 죄인 맞아? 그래서 엄마 폐암 걸렸을 때 당신 생각 정말 많이 했어. 당신 정말 힘들었겠구나. 그래서 엄마 병수발 들러 갔을 때도 당신한테 말 안 하고 몰래 갔었던 거야.
아, 그랬구나.
아, 근데 변명처럼 들리겠지만 그땐 그게 우리 가족을 위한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했어.
아니, 그냥 당신은 어머니를 집에 모시기 싫었던 거야. 단 하루도.
아이고야, 이건 너무하다.
뭐든 다 인정할게. 난 미워해도 엄마는 한 번만, 한 번만 봐주면 안 될까? 엄마가 당신 정말 예뻐했고 우리 애들 유치원 갈 때까지 키워주셨잖아. 그냥 딱 며칠 요양원 알아볼 때까지만. 응?
나 자꾸 나쁜 놈 만들지 말고 어머님 잘 모시다 드려.
진짜 기가 차다. 아유.
엄마, 미안해.
괜찮아. 나도 내 집에서 발 뻗고 자는 게 편해. 가자. 그래.
결국 남편은 제 상황을 봐주지 않았고 상황은 점점 가혹해져만 갔습니다.
진짜 가혹하네. 응.
폐암이 또 재발을 했는데 전이가 워낙 심해서 얼마 못 버티실 것 같습니다.
아.
엄마,
가자.
아무 뭐래. 재발된 건 아니래?
아니래. 그냥 엄마 하고 싶은 거 하면서 편하게 살으래. 엄마, 뭐가 제일 하고 싶어?
딸하고 있고 싶지.
맞죠. 그게 제일 좋은 거죠.
난 더 이상 병원 안 오고 우리 딸이랑 사위랑 손주들 자주 보면서 사는 거, 그거면 돼.
그치.
그래. 가방 줘.
그래.
가자.
우리 쌍둥이들 잘 자요.
엄마 이제 얼마 안 남았대. 치료도 의미 없고 이제 환자가 원하는 대로 해주래. 나 엄마 돌아가시기 전까지 집에서 돌봐드리면 안 될까?
아우, 정말.
우리 지우 준영이랑 좋은 기억 안고 갈 수 있게. 뭐라고 말 좀 해봐. 우리 이 집도 엄마가 해준 거잖아. 엄마 살던 집 빼서 우리 집 해주고. 당신 뒷바라지 해줘서 이렇게 성공했으면 한 번 눈 감아줄 수 있는 거 아니야? 나 당신이 뭐라고 해도 엄마 돌아가실 때까지 이 집에서 모셔야겠어. 당장 오늘 내일 돌아가실 수도 있고 시간이 얼마 없다고. 그렇게 엄마를 모시는 문제는 감정 다툼이 되었고.
어우, 최악이다.
비밀번호 바꿨어.
아, 미치겠다.
와.
근데 저 불편한 상황에 엄마 모시고 오면 안 되는 거예요.
그러니까.
저라면 그냥 뭐 제주도 몇 달 살기든 뭐든 엄마가 나한테 해주신 재산 돌려드릴 기회라고 생각하고 저는 뭐 전세 담보 대출을 받든 집담보 대출을 받든 저 그냥 일단 네가 그럼 쌍둥이 돌봐. 엄마 가신 날까지 내가 몇 달이든 나는 엄마하고 시간 보내고 올게 하고 가야지. 저 집에 저 환자를 불편하게 데리고 오는 것도 이분도 너무 이성적이지 못하고 감정적으로 행동하는 거예요.
그지,
엄마 입장에서도 불편하신 거고.
지금.
그치, 근데 엄마는 너무.
근데 엄마는 또 딸이 이거 자기 때문에 사위랑 딸이랑 멀어지는 게 싫고. 그러니까 이런 게 너무 이게 현실이에요.
괜히 짐 되는 느낌.
이게 삶이고.
집에 엄마를 모시고 오지 말고 그냥 자기만 엄마 집으로 갔으면 더 깔끔했을 것 같아.
그러니까 갔어야지.
아이들 보고 싶으니까.
손자 보여주고 싶으니까.
당신 제정신이야? 어떻게 집 비밀번호로 바꿔? 어떻게?
그러니까.
나도 당신처럼 장모님이 우리 집에 오는 거 싫어. 요양원에서 혼자 돌아가신 엄마 생각이 나서 싫다고.
그럼 엄마 우리 집 가까이에서 모실 수 있게 집 얻어줘. 엄마 지금 집 너무 왔다 갔다 멀고 애들 케어하기에도 힘드니까.
그걸 내가 왜?
뭐?
난 장모님한테 그렇게까지 해드릴 이유가 없어. 당신이 집 얻고 싶으면 당신이 알아서 얻고, 장모님 모시고 싶으면 당신 혼자 나가서 모셔.
당신 죽을 날 받아놓은 엄마한테 이렇게까지 해야 돼?
아, 진짜 왜 결혼을 했을까, 저럴 거면.
좋아. 그럼 우리 이혼하자. 나 이혼하고 엄마 돌아가실 때까지 내가 밥 해드리면서 모시고 살게.
이혼? 당신 진짜 정신 나가서 분간 못하는구나. 내가 이혼을 왜 해? 뭘 잘못했는데 이혼해? 내가 바람을 폈니? 널 때렸니? 돈을 안 벌어왔니? 이혼 사유가 없는데 내가 이혼을 왜 해? 정 이혼하고 싶으면 해줄게. 대신 몸만 나가. 다신 우리 아이들 볼 생각하지 말고.
슬프다.
결국 아이들 때문에 차마 이혼을 선택할 수 없었던 전 요양보호사를 구하고 수시로 엄마 집으로 가며 간병을 하게 되었고, 이런 저에 대한 남편의 반응은 더욱 냉담했습니다.
얘들아 미안. 엄마 늦었지? 아휴. 지우야, 너 팔이 왜 그래?
엄마, 나 아까 화상 입었는데 아빠가 치료해줬어.
화상? 아, 어쩌다.
집에 애들 둘만 두고 장모님 돌보러 간 거야? 6시 엄마가 오기로 했는데 엄마가 안 와서 배가 고파서 라면 끓여 먹기로 했대. 그러다 냄비에 손목을 댄 거고.
아이고.
지우야, 미안해. 아팠지?
우리 쌍둥이들 먹고 있어? 당신 얘기 좀 하자. 지금 장모님 돌보느라고 우리 애들 이렇게까지 방치하는 거 내가 이거 유책 사유로 몰 수 있어, 알지?
유책사유? 나 엄마 갑자기 각혈한다고 그래서 급하게 다녀온 거야. 당신 나한테 이렇게 야비하게 굴려고 법 공부했니?
괜히 책 잡히기 싫으면 장모님 돌보는 거 애들 더 잘 보살피면서 하라고 내가 말하는 거야.
아, 너무 싫다. 아, 진짜.
결국 남편의 협박에 발목이 잡혀 며칠간 요양보호사 손에 맡긴 친정엄마를 보러 갈 수가 없었고,
아이고.
아, 어떡해.
아이고. 기토하시네.
맛있게 드세요. 네. 얼른 먹어. 네, 보호사님.
그 사이 엄마의 증상은 급격히 악화돼
아휴.
엄마는 임종 전 가족이 아닌
아.
낯선 요양보호사 품에서 운명을 다하고 말았습니다.
아우, 참 저 가족이 이렇게 비극이냐. 두 어머님이 다 그렇게.
아, 진짜.
아, 너무 비극이다.
엄마 미안해.
아휴.
엄마 미안해. 엄마 혼자 가게 해서 미안해.
따뜻한 것 좀 마셔. 탈진하겠어.
이제 알겠지, 그때 내 마음이 어땠는지.
어머.
어머. 아우, 미치겠다, 씨.
진짜 악마다 악마.
당신 설마 이날만 기다린 거야?
엄마 돌아가신 이후로 당신 보면서 한순간도 잊은 적 없어.
진짜 너무했다, 저거.
그래, 이게 뭐야.
너무 무섭다.
이게 부부야?
어머, 저건 너무 무섭다.
어떻게?
진짜 싫다.
저러면서 어떻게 살아? 정 떨어져서.
왜 그랬을까? 딱 한 번만 우리 엄마 모시자고 해주지. 왜 그랬을까?
못났다. 못났다.
그러다 생각했지. 그래, 너도 똑같이 당해봐라. 나랑 똑같은 상황이 되면 내 심정 알겠지. 그때 두고 보자.
아, 어떻게 그래.
야, 저걸 저렇게 장례식장에서 할 말이냐.
야, 진짜 남도 아니고 부인한테.
복수심으로 제가 자신과 똑같은 고통을 맛보기 바라며 살아왔다는 남편. 이 모든 불행은 모두 제가 만든 불효의 결과인 걸까요? 아이들에겐 너무 좋은 아빠지만 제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준 남편과 마주하기가 두렵습니다. 전 어떻게 해야 할까요?